아이돌로 데뷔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마음 때문에 더 긴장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영광스러운 깃발들. 네, 긴장하지 말고 무대 즐겨봅시다.
아우 떨려.
다들 비장한 것 같아요.
경민이 파트가 막
어쩌다 보니까 나 고민이 요즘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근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얘기, 이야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이거 개인전이잖아. 네 좋은 대로 해야 돼.
그러니까 잘하면 되죠.
어, 잘하면 돼. 잘해야 되는 건 변함이 없어.
그건 맞아요. 형, 저 이것 좀 봐주세요. 내 심장에 새겨진 네 눈물도 아.
확실하게 비트를 뭐 딱딱 맞춘다든지 느낌 체인지 같은 거 준다든지 뭐 그런 게 필요해.
아.
포인트 되는 게.
음.
왜냐면은 안 그러면 진짜 너가 너무 뭐였지? 작아 보여. 대박이다.
아 맛있다.
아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야.
아 근데 아까 제이가 저기에서 마네킹 봤대요.
흰색 사람 그냥 마네킹 같은 형태 진짜 동글동글하고 뭐든지.
제가 같이 잘래? 어? 같이 잘래?
어, 같이 다니자. 화장실도 같이 가고 밥도 같이, 먹고 같이 같이 자자.
같이 자자. 샤워도 같이 하자.
아 무서워.
야, 설마 이거 갔다 오는 것도 무서운 거야?
어, 반응 속도 장난 아닌데 쟤. 어, 반응 속도 장난 아닌데 쟤.
성훈아, 같은 같은 샤워룸에서 씻을래?
뭔, 뭔 소리야 또. 뭐라고 뭐라고?
제이 같은 샤워룸에서 씻을래? 뭐 남자니까 괜찮아. 괜찮잖아. 무대에서 어떻게 보여지고 어떻게 놀 수 있는지 살아남읍시다.
파이팅. 아일랜드를 보여주자.
제일 멋있게 했어요, 저.
뭔가 여유가 보여요.
If you let me know.
잠시 후 아이랜드 최후의 십이 인을 결정할 투표가 진행됩니다. 현재 아이랜더의 모든 점을 고려해 방출자 세 명을 결정하세요. 아이랜드 방출 투표는 한 시간 후 진행됩니다.
무대 끝나자마자 이렇게.
왜 그랬어요? 뭐 무대에서 뭔가 있었어요?
모르겠어. 몸 관리를 스스로 잘 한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결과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형 이거 슬리퍼 챙겼어요?
일단은 챙기긴 챙겼어. 슬리퍼는 무조건 챙겨야 돼, 진짜로.
아, 진짜 챙길 거야. 편해가지고 가서 신어야 돼.
<laughs> 조용하게 당당히 신고 나왔는데? 형 신발은 어디다 뒀어요?
아 맞다, 신발. 신발 갖고 와야 돼?
<laughs> 빨리 갖고 와요. 조용하게 당당히 신고 나왔어.
제이군은 저도 좋았어요. 되게 안정적이고 딱 자기 파트 때 딱 절제하면서 자신을 백 퍼센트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되게 그 밸런스를 잘 잡은 것 같은 느낌?
네.
제가 점수로 삼 등을 했어요. 일단 기뻤고 어느 정도 긴장이 좀 풀린 것 같아요. 제 자신에 대해서.
지금부터 프로듀서가 선택한 방출자 세 명을 공개합니다.
실망스럽다? 기대했던 거에 비해 그런 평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건우.
잘 지내고 울지 말고.
울지 마, 울지 마.
돌아와야 돼요.
글로벌 투표는 아이랜드 공식 팬 커뮤니티 어플 그리고 아이랜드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하루에 한 번씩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하기 배너 클릭 후 아이랜드 파트 투에 진출할 여섯 명의 지원자를 선택하세요. 이후 하단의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면 글로벌 투표 참여가 완료됩니다.